오 장 십사 절부터 우리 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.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부터 제삼십이 년까지 십이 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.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사십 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백오십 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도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찐 양 여섯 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. 이 하나님이여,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. 아멘. 복음은 한 개인의 영성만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와 또 마을, 사회 구조까지 변화시키고 변혁시키는 힘이 되는 것이 이 복음의 능력입니다. 이와 마찬가지로 이 리-, 느헤미야의 리빌딩도 이 외형적인 변화, 내형적인 변화가 동시에 일어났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. 하나님을 경외하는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동포들끼리 서로 부당하게 이자를 취했던 그런 사회 경제가 달라지게 됩니다. 양극화가 멈춰지게 되고 모두가 함께 잘 살 수 있는 길이 만들어졌던 것이죠. 이 느헤미야의 개혁이 참 놀라운 이유는 이 건물만 새롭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이 부패한 사회의 전통과 관습들, 또 잘못된 역사와 끊어진 관계를 바로 세웠다라는 것이 놀라운 점입니다. 이 한 청년이 이 직장을 이직하면서 저에게 했던 이야기가 기억납니다. 새로운 직장에 들어가니까 직장 문화가 참 좋다라는 거예요. 그 문화를 보면서 우리 교회도 이런 좋은 문화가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 말을 듣고 저도 같이 동의했습니다. 그러면 좋은 문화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세워집니다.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안에 혹시 잘못된 문화가 있으면은 멈춰지기를 소망하고 또 올해는 우리 안에 좋은 문화가 하나하나 잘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하면은 이 좋은 문화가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? 또 어떻게 하면은 이 안 좋은 문화가 공동체 안에서 끊어질 수 있을까요?
이 일들은 구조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. 결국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. 하나님께 부름받은 한 사람, 주님의 리더가 이 일을 시작하는 것이죠. 하나님의 사람 느헤미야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이 외형적, 내영적 변화가 일어났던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이렇게 리빌딩을 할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. 몇 주 전에 읽었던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. 느헤미야 사 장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. 우리가 이같이 공사하는데 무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그때 내가 또 내 백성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잘지니 밤에는 우리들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하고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. 여러분, 이 리더들의 희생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죠. 이 말씀과 완전히 비교되는 본문이 하나 있습니다. 이사야 오십육 장 십 절 말씀인데요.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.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. 느헤미야와 그 리더들은 이 민족의 어려움 가운데서 옷도 벗지 않고 지냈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이 종들과 함께 이 불편한 공간에서 잠을 자고요. 심지어 물을 마시러 갈 때도 이 창칼을 들고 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런데 타락한 이스라엘의 리더들은 누워있기 좋아하고 잠자기를 좋아했습니다. 리더가 희생하지 않고 자신의 삶을 내어놓지 않고 내가 손해보지 않으면은 그 어떤 은사도 발휘되지 않습니다. 오늘 본문에 희생하는 리더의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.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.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받은 때에 곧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부터 제삼십이 년까지 십이 년 동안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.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사십 세겔을 그들에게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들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를 힘을 다하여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백오십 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찐 양 여섯 마리를 준비하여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. 내 하나님이여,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. 이 총독으로 임명된 느헤미야는 총독의 녹을 받지 않았다라고 합니다. 자신이 받는 페이를 십이 년 동안 받지 않고 봉사했습니다. 물론 그에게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자산이 있었겠죠. 근데 느헤미야 오 장이 갖고 있는 구조적 비교가 너무나 선명합니다. 이 느헤미야 오 장 앞부분에는 자신의 동족들에게 부당한 이자를 취하게 하고 심지어 그 백성들이 자신의 자녀를 종으로 팔게끔 만들어가는 착취하고 있는 리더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. 근데 오 장 후반부에 보면은 자신의 페이를 포기하고 연봉을 포기하고 국가를 위해서 섬기고 있는 느헤미야가 등장합니다. 어떤 리더가 어떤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는지 우리에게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우리는, 우리 모두는 이 희생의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. 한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는 누군가는 희생해야 됩니다. 희생 없이는 그 어떤 것도 세워지지 않습니다. 우리 교회가 이랬으면 좋겠다, 저랬으면 좋겠다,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결국은 누군가는 기도해야 됩니다. 누군가는 헌신을 해야 됩니다. 누군가는 시간을 사용해야 됩니다. 누군가는 지갑을 털어내야 됩니다. 그래야 공동체가 세워집니다. 그래야 이 땅의 교회들이 굳건하게 세워집니다. 이 느헤미야의 희생을 바라보면서 여러 희생의 패턴들이 생각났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희생을 하고 있으십니까? 첫 번째 희생은요, 강요된 희생입니다. 이 강요된 희생을 받는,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. 오늘 본문에 의하면은 착취당하고 있었던, 우리 오 장 앞부분에 있는 착취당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죠. 권력과 힘에 의해서 희생을 당합니다. 힘이 있는 사람들이 이거 하라고 하면은 눈치 보면서 그거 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입니다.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과 이십칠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. 예수께서 그들을 곁에 불러두고 말씀하셨습니다. 너희가 아는 대로 이방 민족의 통치자들은 백성을 마구 내리 누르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. 그러나 너희끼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. 너희 가운데서 위대하고 위대하게 되고자 하는 사람은 누구나 누구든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너희 가운데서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. 여러분, 인간이 인간을 누르고 이 희생의, 이, 이 희생의 방법으로 세상이 돌아갑니다. 자본주의의 세상도, 이 권력자들의 세상도 타인의 희생을 자신의 전리품 삼아서 성공합니다. 그런데 이 강요된 희생이 이 교회에서도 발생한다는 것이 상당히 가슴 아픈 일이죠. 내가 교회의 리더니까, 내가 원래 했으니까, 하라고 하니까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내가 장로니까, 내가 권사니까, 이 타이틀이 나를 강요하고 있고 나를 희생시키고 있는 거죠.
여러분, 어느 때는 목사님이 안 하면 눈치 주고 혼내니까 하기도 합니다. 여러분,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거죠. 여러분, 그렇게 억지로 하다가 그렇게 기쁨이 생기고 감사함이 생기고 은혜 받으면은 참 좋지만 그렇게 되지 못하니까 이 번아웃이 오고 마는 겁니다. 얼마나 많은 교회가, 한국 교회가 이 희생으로 인하여서 강요된 희생으로 교회가 운영되는지 모릅니다. 여러분, 이 희생에서 우리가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도달해야 되는 지점이 있습니다. 그 단계는 무엇이냐면 자발적 희생입니다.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 말씀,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. 여러분, 우리에게 이 자원하는 심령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. 하고 싶다는 생각이 우리 가운데 가득해지는 겁니다. 봉사도 섬김도 헌금도 자발적으로 해야 됩니다. 그러니 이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으로 같이 나아가야 됩니다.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 주님 우리 가운데 자원하고 싶은 심령을 분명히 주실 거라 믿습니다. 근데 저는 최근에 이 자원하는 심령의 한계를 경험했습니다. 물론 여러분, 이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이 자발적 희생이 오염됐습니다. 이 자발적 희생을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해하냐면 감정적 희생으로 바꿔서 생각하는 거예요. 오염됐어요. 결국은 하고 싶을 때는 하고 하기 싫을 때는 희생하지 않는 거예요. 내가 생각해서 이 일이 나에게 기쁨이 되고 또 나에게 의미가 있고 내 중심인 것처럼 느껴지면 희생합니다. 근데 나에게 의미가 없고 내 마음이 다운되고 내 영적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은 아직 저에게는 마음이 없으니까 희생하지 않을게요라고 말합니다. 이렇게 감정적으로 희생한, 희생하니까 지속적인 헌신을 하지 못합니다. 그러니까 하다 말다를 반복하는 거죠. 상태가 좋으면 하고 상태가 안 좋으면 하지 않고. 그러니까 공동체가 세워지려다 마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자발적 희생보다 더 강력한 희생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것은 무엇이냐면 부르심의 희생입니다. 여러분, 결국은 느헤미야의 희생은 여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. 주님의 부르심입니다. 내 동포들이 힘겨워하고 있으니까 가서 거기 가서 성을 세우라라는 이 주님의 마음, 여기에서부터 희생을 시작하는 겁니다. 이 부르심으로, 부르심으로 인해서 자신의 인생 전체를 희생시키는 것이 느헤미야입니다. 그의 희생은 누가 강요해서 희생한 것도 아닙니다. 감정적이지도 않습니다. 일시적이지도 않습니다. 그는 십이 년간 희생하면서 예루살렘 성을 다시 세웠습니다. 왜 그랬을까요? 부르심 때문입니다.
아무것도 아닌 나를 부르신 주님에 반응하여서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한 겁니다. 여러분, 우리의 신앙이 감정적이지 않기 위해서, 또 우리의 신앙이 기복이 없기 위해서 여러분 이 부르심에 함께 반응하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왜 존재하게 하셨을까? 하나님이 나에게 왜 직분을 주셨을까? 하나님이 왜 나를 시카고로 보내셨을까? 내 기분에 따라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부르심에 반응하여서 하나님 희생입니다. 그 부르심에 따라가기를 소망합니다. 이 새벽에 우리 예수님을 함께 바라봅시다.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면은 우리는 다시 부르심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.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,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. 예수님은 우리에게 물과 피를 다 주셨습니다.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다 아시는 말씀이죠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여러분, 하나님은 하나뿐인 자신의 아들을 희생시킵니다. 에베소서 오 장 이 절 말씀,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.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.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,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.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쏟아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은 누군가에 의해서 강요된 것도 아니고 감정적이지도 않습니다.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신 것이 예수님의 희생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주님이 오늘 우리를 부르십니다. 그 부르심에 반응하여서 이 주님의 리빌딩을 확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우리 함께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